밀크티.
안녕하세요. 10분 수학 친구들 챈쌤입니다. 자, 오늘의 키워드는 무엇일까요? 나와라! 뾰로로로롱! 보세요. 네, 오늘은 그래프에 대해서 공부해 볼 겁니다. 변수가 뭘까? 오, 변수란 친구도 있다고요? 이름 특이하네요. 그 친구 이름을 기억하면서 <laughs> 공부하면 좀 더 잘 될 것 같아요. 자, 그래프라는 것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좌표 평면의 이 관계들을 나타낸 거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어렵지 않아요. 선생님과 차근차근 우리 복습 시간부터 가져보도록 해요. 자, 준비되셨죠? 그럼 우리 복습부터 시작해봅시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좌표 평면에요. 이렇게 점을 콩콩 찍어서 나타내 봤는데요. 자, 우리 다음과 같은 이렇게 순서쌍이 나와 있어요. 이것을 좌표 평면에 표시하고 각 점을 선으로 이어서 한번 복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1,2가 있는데 앞에 있는 1은 x좌표고 뒤에 있는 2가 y좌표잖아요. 그러면 1,2는 자, 원점이 뭐라 그랬죠? x축과 y축이 만나는 점이 원점이에요. 그럼 원점에서부터 어떻게 이동해서 찍으면 되죠, 달자?
오른쪽으로 한 칸, 위쪽으로 두 칸이에요.
아이고, 잘했습니다. 맞아요. 오른쪽으로 한 칸, 위로 이제 두 칸 찍으면 콩! 여기가 이제 1,2예요. 그 다음에 2,4는 x좌표가 2고 y좌표가 4니까 바로 콩! 여기에 찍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4,4는요. 자, 우리 다름이 2,4에서 어떻게 움직이면 돼요?
오른쪽으로 두 칸 옆에 찍으면 돼요.
맞아요. 바로 x좌표가 2보다 4는 이만큼 크니까 오른쪽으로 두 칸 움직여서 콩 찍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5,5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콩 찍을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점을 선으로 이어보면 짠, 짜라잔 요러한 모양이 된답니다. 자, 그래프 별거 아니에요. 점 찍어서 선으로 이렇게 연결하기만 하면 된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요, 그래프의 이해에 대해서 시작해 보도록 해요. 자, 우리가 그래프를 공부하기 전에요, 반드시 알아야 되는 용어가 있습니다. 아까 키워드에서도 만나봤는데요. 자, 여러 가지로 변하는 값을 나타내는 문자, 이것을 바로 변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변하는 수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고, 보통 많이 쓰는 것이 그래요. 이렇게 이제 x하고 y를 변수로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그러면요, 그래프라는 거는 두 변수 사이의 관계를 점, 직선, 곡선으로 나타낸 그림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변수라는 것은 괜히 수학책에만 나온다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내가 아이스크림을 한 개 500원짜리를 3개 샀을 때 내야 되는 돈하고 또 5개 샀을 때 내야 되는 돈하고 그때마다 달라지잖아요 거잖아요. 그죠? 그것도 변수가 될 수 있고 우리 친구들 키가 점점점 쑥쑥 자라나고 있죠? 그러니까 매년 우리 친구들의 키를 조사했을 때 쑥쑥 자라나고 있으니까 매년마다 조사했을 때 그 키가 달라지죠. 그 키하고 그 다음에 조사한 날짜도 달라지니까 그것도 변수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어렵지 않습니다. 그럼 선생님이 두 개의 상황을 가지고 왔는데 바로 두 상황에 대한 우리가 그래프로 그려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용량이 500리터인 물탱크가 있어요. 자, 우리 달음이 달자 막 상상해 보세요. 커다란 물탱크가 있다라고 했을 때 물이 일정하게 여기서 흘러나와요. 물탱크에서 물이 흘러나오는 거야. 그럴 때 X분 후에 물탱크에 남은 물의 양을 Y리터라고 해보자. 그러면 이것을 좌표 평면에 그렸을 때 X가 이제 가로축, Y가 세로축 이렇게 있단 말이죠. 그럼 상상해보세요. 자, 물탱크가 이렇게 있어. 근데 여기에서 물이 이렇게 나오고 있어. 그럼 처음에 가득 찼다가 물이 점점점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물이 줄어들겠죠. 그쵸? 그러면 얘는 시간이고 Y는 남은 물. 자, 남은 물입니다. 물탱크에서 남은 물이라고 했을 때 이것을 그래프로 그리면 우리 달자야, 어떤 모양의 그래프가 그려질 것 같아?
오른쪽 아래로 직선 모양이 되나요?
그래, 자신 있게 얘기해도 되는 걸. 맞아요. 오른쪽 아래로 향하고 있겠지. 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남은 물의 양은 어떻게 될까? 줄어들기 때문에 바로 짜잔! 다음과 같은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그래프가 그려질 거야. 너무 잘했어요. 그러면 이번엔 이런 상황. <coughs> 자, 우리 친구들 그네 타는 거 좋아하죠? 선생님도 어렸을 때 그네 타는 거 엄청 좋아했어. 근데 그네가 일정하게 움직이고 있잖아요. 그쵸? 이 줄이 딱 있으니까. 그랬을 때 X초 후에 그네의 높이는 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생각해 보세요. 자, 놀이터에서 그네가 이렇게 있어. 그럼 여기에 이제 우리 친구가 우리 뭐 다름이가 앉아 있었다라고 해볼까? 그럼 이 다름이가 그네를 이렇게 타고 있어요. 옆에서 바라봤을 때는 땅이 이렇게 있고, 자, 줄이 이렇게 있고, 우리 다름이가 그네를 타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겠죠? 그죠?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자, 시간이 지나면 이 땅, 여기에서부터 높이가 높아졌다가 낮아졌다가 다시 높아졌다가 이거를 이제 반복한다라는 거지. 그럼 우리 다름아, 이러한 상황을 그래프로 나타냈을 때 여기 X초가 이제 시간이거든?
그 다음에 이제 그네의 높이, 이게 땅에서부터 그네가 얼마나 떨어졌는지를 이 높이가 y라고 한다면 그래프 어떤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우리 다름이?
그네가 움직이듯이 위아래로 움직여요.
오, 잘했어. 막 갑자기 하늘로 튀어 올라가는 거 아니라 계속 반복되잖아. 그러니까 다음과 같이 이러한 모양의 그래프가 나올 것 같아요. 그러니 우리 친구들은 그래프를 보고 거꾸로 아, 이런 상황이 어떤 상황이구나 라는 것도 알아야 되는데, 그러려면 X가 뭘 나타냈는지 Y가 뭘 나타냈는지 그거를 잘 이해를 해야 되겠죠. 좋아요. 그러면요, 우리 그래프로 나타내기 한번 이런 상황을 나타내 보도록 할게. 자, 진경이가 상추를 키우나 봐요. 그래서 상추의 싹을 키우면서 관찰했어. 자, 위에는 시간이 몇 주 흘렀느냐에 따라서 싹의 키를 막 조사를 한 거예요. 처음에 2cm였다가 일주일이 지나니까 4cm가 됐고, 2주일이 지나니까 5cm가 됐고, 3주일이 지나니까 7cm, 4주일이 지나니까 11cm래. 그러면 이러한 상황, 계속 시간의 흐름에 따라 상추의 키가 쑥쑥 자라나니까 이것도 이 시간을 X라고 하고 싹의 키를 Y라고 한다면 어때요? X하고 Y가 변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조사한 내용을 순서쌍으로 먼저 나타내 보는 거야. 자, 만약에 이제 요거 처음에 상추 키가 2cm라면 0,2가 되겠지. 그 다음에 1,4, 2,5, 3,7, 4,11이니까 이곳을 그래프로 나타내면 순서쌍 하나는 점 하나잖아요. 그러니 0,2는 뿅 이렇게, 1,4 뿅, 2,5 뿅, 3,7 여기가 이제 5라면 3,7이면 두 칸 올라가니까 7, 그 다음에 4,11 이렇게 찍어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점 5개니까 순서쌍 5개니까 이렇게 점을 찍어서 다양한 상황에서 바로 이렇게 점도 그래프가 될 수 있고 또 직선도 그래프가 될 수 있고 곡선도 그래프가 될 수 있구나 라는 거 이해해 주시면 돼요. 아셨죠? 좋아요. 우리 여기까지 공부를 했는데 우리 다름이 오늘 배운 내용 정리 좀 해줄까?
X와 Y와 같이 변하는 수를 변수라고 해요. 그리고 두 변수 사이의 관계를 좌표 평면 위에 점, 직선, 곡선 등으로 나타낸 그림을 그래프라고 합니다. 두 변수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면 두 변수의 변화 관계를 눈으로 쉽게 확인할 수 있어요.
네, 우리 친구들 아주 잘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다름이가 한 얘기 싹 정리됐죠? 좋아요. 그럼 오늘의 스피드 퀴즈 만나볼게요.
X요.
와, 우리 달자 너무너무 잘했어요. 자, 우리 좌표평면에서 점과 점들을 연결했을 때는 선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직선도 그래프가 될 수도 있고요. 곡선도 그래프가 될 수 있답니다. 자, 우리 문제로 확인해봐요. 다음 그림은 연우가 집에서 거리가 300m인 학교까지 걸어갔다가 돌아올 때 시간 x분과 집으로부터 연우까지의 거리 ym 사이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낸 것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그럼 일단은 그래프를 보면요. 보세요. 자, x분과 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오른쪽으로 갈수록 시간이 지나는 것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x축은 시간을 나타내는 것이고 단위는 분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바로 y축은 집으로부터 연우까지의 거리입니다. 집을 나서가지고 막 어디론가 가면 집에서부터 연우까지의 거리가 어떻게 되겠어요? 점점점 멀어질 거예요. 만약에 허리에다가 줄을 딱 감고 바로 이 줄을 집에다가 딱 이렇게 이제 놓은 다음에 내가 막 간다면 줄이 점점점 길어지겠죠. 그죠? 거리가 멀어지니까. 그러면요, 이 Y축 점점 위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집에서부터 점점 멀어지고, 자, 이 X축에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집에서부터 가까워진다. 이렇게 이해하면 된답니다. 그럼 먼저 첫 번째는 X가 5일 때 Y의 값을 구하여라 라고 그랬으니까 X축에서 5를 찾아서 그때 Y의 값은 그래프의 Y좌표를 읽어주면 됩니다. 어때요? 300이네요. 그러면 300, 그때 이제 Y값 300이다 라는 뜻이겠죠. 자, 그 다음 문제. 연우가 학교에 머문 시간은 몇 분인지 구하여라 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300m인 학교까지 걸어갔다라고 그랬으니까요. 자, Y축의 좌표가 300, 이 부분이 연우가 집에서부터 학교에 도착했을 때죠. 몇 분 후에 도착했다라는 뜻이죠? 그래요. 바로 5분 후에 학교에 도착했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 학교에 머물었다라는 것은 우리 연우가 움직임이 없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집에서의 학교까지의 거리를 나타내는 것이 Y좌표가 변동이 없어야 돼요. 더 위로 갔다라는 건 더 멀어졌다라는 거고 아래에 있다라는 거는 집하고 가까워졌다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러면 짠! 이렇게 일직선을 이룰 때 바로 이 부분이 학교에서 머물렀다라는 시간이죠. 그죠? 그럼 몇 분인지 구하여라 라고 그랬습니다.
5분에 도착해서요. 바로 이렇게 딱 다시 이제 움직일 때까지는 15를 나타내니까 5분에서 15분까지는 학교에서 머물렀다라는 뜻입니다. 그럼 머문 시간은 이라고 그랬으니까 5분에서 15분까지 몇 분 동안? 그래요. 15 빼기 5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10분 동안 머물렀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좋아요. 세 번째, 연우가 학교에서 집으로 돌아오는데 걸린 시간은 몇 분인지 구하라 라고 그랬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는 것을 찾아주면 되겠죠. 학교에서 이만큼 10분 동안 머물렀다라고 그랬고 이 그래프가 딱 아래로 내려가는 요 순간 집을 향해 학교에서 나 가야지 이렇게 온 거예요. 그러면 바로 집까지의 거리가 0이 됐다라는 것은 어때요? 집으로 돌아왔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걸린 시간은 자, 학교에서 출발한 시간은 15분이고 그 다음에 도착한 시간 18분이니까 바로 이만큼 걸렸겠네요. 즉 18에서 15를 빼면 3분 걸렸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문제가 이해됐다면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는 별별 퀴즈 풀어보세요.